에라이 개새 하 <laughs> 나이스 <웃음> 아니 월클 2부에서도 큐가 이렇게 안 잡히면 유저가 얼마나 없는 거야 에 이게 맞아 <laughs> 아니 월클 2부라 <laughs> 2700점 챔스랑 잡히는 게 맞아요? 내 입장에서 너무 좋은데? 집중 좀 할게요. 이거 이기면 초장부터 너무 달달해. 아이, 몰라. 찌르고 봐. 여기서 룰렛 부스한번 조져주고. 뚱빼기. 반바스틴 아직 못 들어와서 룰렛 부스터로 살짝 턴 맞춰주고. n o p 오다 <laughs> 야. 태클 어? n nope. o nope. 야, 이걸 못 넘으면 어떻게 하냐. 이씨, 아 야크루프 열렸어 쟤데 어? 이건 뭐죠? 키커네 신이야 그냥. 아 에스로 줬어야 돼. 알아주겠다. <laughs> 까비. 개꿀! 게이지 못 맞췄는데 상대방이 키컨을 반대로 해버렸어요. 나이스. 나 리턴 줬는데 아니 나 리턴 줬는데 왜 아, 여기서 크로스가 이렇게 개같이 날아간다고? 업고 있었고. 야 이게 끝나? 아 이거 무승부로 끝낸 거 너무 아쉬운데? 아니 나왜 이래? 나왜 이렇게 자꾸 큐가 이렇게 잡혀? 20나 2,200점 테라니까. <laughs> 그도 레전드긴 하네. 뭐야? 내뭐 건드렸나? 세컨. 나이스! 세컨 잘 노렸고. 아 어, 너무 잘했다 이거. 야아쿠스 지금이지! 하하! <laughs> 룰레 살짝 쳐주고, 뒤에. 응, 제트디야! 리 <laughs> 어디디 찰줄 알았지? 제트디야. 지겨버렸다 방금 너무 깔끔했고 이분 나한테 3점 차로 지면 은 점수 진짜 개떨어질텐데? 미안하네 트래블 쓰셨어? 그럼 먹혀야지 개꿀 이거 매칭 시스템이 내가 2290이었죠 60점 까였어 60점 저분 은잘 봤는데 그죠? 저런 W가 진짜 사기라니까. 우후. 아제득기떡으로 할까? 아니야 뭘 해도 안 갔을 것 같아. No. 왼발로 찼어야지 t 빼기. 반, 너 g g 이걸 따버리 n 지렸다. 잘떨 s t i a n 어떻게 막았 냐？알고 음, 있었 어？이거 아닌데 나이 쓰뭐 지？이 <laughs> <이게> 뭐야？케이 <laughs> 꿀달 <개꿀> 달하다. <달다라라다. 웃음> 뱀! 이거지 멘탈 나가죠. 어쩔 수 없죠. 이런 개 같은 나도 많이 당했어. 야, 나도, 나, 나, 나도 당한다. 나도 당한다. 호호호호호. 아, 잠깐만. 이 사람 코너킥이 제일 무서워. 철벽방어 하자. 철벽방어, 아유, 그냥 걷어. 그렇지 <laughs> 두 판에서 100점 먹었네. 개꿀~ 그냥 막해~ 당신 시, 실수한 거야. 지금 내 구독자인 걸 티내면 안된다고 지금이다. 와, 방금 근데 좀 완벽했는데, 그죠? 두번 치기다? 이걸 왜 오른발로 찰까? 왜 이렇게 개같이 들어가 계속? 아우! 에라이! 에라이! 나도 몰라! 그냥 찔러버려! nope. 사과해야 될것 같아. 꼬리 너무 개같이 들어가서. 아 <laughs> 너무 미안한데. 비비도. 비벼. 동시에. 라

아, 좀더 멀리 가지 나 혼자, 나 혼자, 야, 너 여기 까지 나오 는거 맞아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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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열렸고, 아, 아, 치겠죠내 거. 아, 이 한번더 주고 보내 지금이지 빌... 아 나이스 깨달음을 얻어버렸다 와나 이거 사이렌 빼고 싶다 점수가 어떨까? 2430 방금 판도 40점 먹었고 <목소리가> 왜! 아니 그냥 줬어야지! 김해기는요. 와, 깨잘했다 근데. <laughs> 좀 빼기. 굿. 아, <놀람> 뒷꿈치로 트래핑하는 애가 어디 있어? 응 여기야. 잘 가랑. 반 퍼시 지렸다. 이거 와진 기가 막힌데, 형아르나우토비치개 좋네. 제가 재밌었다. 방금 점수 개 많이 먹은 거 아니에요? 진짜 2800점 잡아줬어이 사람 나 뭔가 싶겠다. 와, 뭐야? 다시오저 <laughs> 괜찮다 뒤로 크로스 크로스 올리는 거 나쁘지 않은데 노 스톱으로 좀 뭐야 이거 왜또이 이런... 어? 세컨 어 개꿀? 꼬리죠. 나이스. 아, 왜 연장 좀 켜줘요. 점수 좀 빨자. 슈팅 두 개에서 두개 나왔네. 아, 근데 큐 너무 빡세다. 나 이거 오류 나온 거 아니에요? 아니, 계속 300점 차야, 최소. 왜 이래, 매칭? 깔게. 아니, 방금 뺏는 모션 왜 나왔어? Nope. 방금 큐로 커서 풀고, 도니얼말런으로 잡아주고, 바로 컷백. 좀 버텨주지. 뭐? 개꿀. 맛있다. <목소리가> 으이. 봐줘 왜 이렇게 잘 써? 아, 욕동적 걸리. 잘하네 심리전이지 이게 얼굴은 <목소리> 판단 어땠어! 에라이 no. 개새! 핫! 나이스 <laughs> 2,558? 나보다 높은 사람 있어? 나와봐 일단은 팀이 좀 야무져서 재미가 있네요